죽어서도 그대를 사랑하지 마.
그 지금은 그 뭐 전화도 다이얼 시대가 아니고
네.
이제 전부 버튼 시대입니다.
네.
그리고 손편지 시대가 아니고 어, 문자 시대죠.
네.
자판 시대입니다.
네.
그러니까 상당히 사실 접근은 쉬워졌습니다. 전달하거나 사랑을 전달하거나 접근하기는 굉장히 쉬워졌는데 그만큼 진실하고 긴 사랑은 또 어, 못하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니까 금방 무슨 속전속결로 어, 빨리 전달하고 또는 빨리 끝나버리는 것 같은 안타까움이 있는데,
네. 음. 네.
좀 깊고 그윽하고 오래가는 사랑, 어, 이런 사랑을 좀 해보셨으면 싶습니다.
네. 네. 음.
죽어서도 그대를 사랑하지 마. 그 이름 내 가슴에.